지난 십팔 일 일 차 회의 그리고 어제 청문회에 이어서 오늘 회의에도 국민의힘 청문위원들이 전원 불참했습니다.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오늘도 관련 법과 규정에 따라 모든 청문위원들에게 회의 통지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위원들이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불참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려드립니다. 특히 오늘은 국민의힘이 추천한 후보자 청문회입니다.
네?
너무나 무책임합니다.
그럼 국민의힘 먼저 한다 이거죠.
국민의힘은 너무나 무책임합니다. 십이월 삼일 불법적인 비상계엄이 선포되기 전에 이미 헌법재판관 추천에 대해 여야 합의를 하고 탄핵소추 전에 국민의힘은 조한창 후보자를 추천해놓고 인사청문회를 포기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너무나 무책임합니다. 어제는 국민의힘 청문위원들이 인사청문회장에 들어오는 대신 기자회견으로 후보자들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국민의힘 위원들에게 요청드립니다. 어제는 기자회견에서 조한창 후보자에 대한 문제 제기는 쏙 빼놨습니다.
법사위는 지금 정해 있습니다. 그 김용민 의원 내란 옹호자 발언 때문에 윤리 개조하는 문제로 싸우다가 지금.
오늘 하실 말씀이 있다면 기자회견 대신 청문회장에서 질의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마은혁, 정계선 두 후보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 임명을 할 수 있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도 대통령에 대한 송달 효력을 인정해서 탄핵 심리를 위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관 삼 인의 임명만 남았습니다. 국민의힘이 오늘까지 인사청문 절차에 참여하지 않으면 명백한 헌법재판관 임명 방해 행위이고 노골적인 윤석열 구하기입니다. 대통령과 가까운 같은 대학교 같은 학과 출신의 같은 시절에 학교를 다닌 같은 검사 출신의 비대위원장을 임명하는 것보다 인사청문회에 출석하는 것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훨씬 훌륭한 비상대책임을 알려드립니다. 즉시 들어오십시오. 위원장님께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소속 청문위원들이 오늘 중으로 반드시 청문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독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김한규 의원께서 지적하신 대로 오늘 청문회는 여야가 합의한 일정대로 실시하고 있고 헌법재판관 후보자들의 순서도 합의한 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이유에도 국회를 버리고 청문위원으로 선정되신 분들이 여야가 합의해서 이루어지는 이 청문회에 불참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따라서 정점식, 김기웅, 김대식, 박성훈, 곽규택 이 청문위원들은 즉각 청문회장으로 복귀하실 것을 거듭 촉구하고 행정실을 통해서 이분들에게 참가를 독촉하는 그러한 일을 하겠습니다. 행정실 좀 연락해 주세요. 어, 예, 예, 예.